디지털 배움터 심화, 스크래치 이해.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접하고 컴퓨터로 온라인 쇼핑을 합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엘리베이터는 내가 기다리는 층으로 옵니다. 대형마트나 주유소에서는 셀프로 결제를 진행할 수 있고 음식점이나 극장에서는 키오스크를 이용합니다. 우리 일상을 편리하게 만드는 이 모든 소프트웨어들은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프로그래밍은 컴퓨터가 시간의 순서에 따라 처리해야 하는 일을 작성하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프로그래밍 방법은 상당히 다양한데요. 스크래치는 복잡한 컴퓨터 언어가 아니라 블록놀이를 하듯이 블록을 쌓아 프로그램을 만드는 도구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스크래치를 통해 만든 프로그램을 지인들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스크래치 프로그래밍 준비 단계와 화면 구성, 그리고 스크래치 프로젝트를 저장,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크래치 시작하기. 스크래치는 MIT의 연구소인 미디어랩에서 만든 블록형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스크래치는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다양한 모양의 블록을 쌓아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어서 전 세계 모든 연령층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로 작품을 만드는 활동을 통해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협동하여 작업하고 체계적으로 판단하는 방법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스크래치 프로그래밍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크래치 프로그래밍 시작을 위해 웹사이트로 접속합니다. 각 메뉴에 대해 먼저 살펴볼까요? 만들기 메뉴에서는 스크래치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으며 탐험하기 메뉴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공유한 프로젝트를 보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 가입을 통해 가입할 수 있으며 가입 시 살고 있는 나라, 생년월일, 성별, 이메일 등의 정보가 필요합니다. 스크래치는 별도 가입 없이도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만 스크래치에 가입하여 계정을 만들면 내가 만든 프로젝트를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할 수도 있고 프로젝트를 모아놓은 스튜디오로 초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스크래치 회원 가입을 해볼까요? 스크래치 가입을 클릭한 후 회원 가입을 위한 정보인 사용하고자 하는 이름과 비밀번호, 현재 살고 있는 나라, 생년월일, 성별, 그리고 이메일 정보를 입력합니다. 계정을 만든 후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을 해야 하는데요. 인증 과정을 거쳐야 내가 만든 프로젝트를 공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로그인 상태가 됩니다. 이미 회원이라면 로그인을 해야 하는데요. 로그인을 클릭하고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내 작업실에서는 스튜디오에 저장된 내가 만든 프로젝트를 볼 수 있으며 왼쪽 상단의 만들기를 클릭하여 스크래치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 화면과 구성 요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크래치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한 화면인데요. 각각의 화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블록 팔레트 영역은 스크래치 프로그램 작성에 사용하는 명령어 블록들이 있습니다. 변수, 나만의 블록 등 서로 다른 색깔로 구분되는 블록 팔레트에는 팔레트명과 관련한 명령어 블록들이 들어있습니다. 언어 변경 영역에서 다양한 국가의 언어로 변경할 수 있으며 프로젝트 제목 영역에서 프로젝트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크립트 영역을 살펴볼까요? 스크립트 영역에는 다양한 블록들을 끌어올 수 있으며 이 영역에서 조립한 블록대로 프로젝트가 실행되는데요. 한 개 이상의 조립한 블록을 코드라고 부릅니다. 무대 영역은 스크립트 영역에서 작성한 코드가 시행되는 곳으로 실제 프로젝트가 실행되는 화면과 같습니다. 스프라이트 제어창은 스프라이트에 대한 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스프라이트란 무대 영역에서 주체가 되는 고양이 같은 캐릭터를 의미합니다. 아이콘을 클릭하여 다양한 동물, 사람, 사물이나 컴퓨터에 저장한 이미지를 스프라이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대 제어창은 무대의 배경을 지정할 수 있고 이미지 아이콘을 클릭하여 배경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확장 기능 추가는 텍스트 음성 변환, 번역, 음악, 펜, 비디오 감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Makey Makey, micro:bit 등을 이용하여 피지컬 컴퓨팅을 제어하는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고 시작 정지 버튼을 눌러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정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전문가를 통해 스크래치 코딩을 시작해 볼까요? 스크래치 맛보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스크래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팔레트 안의 다양한 블록을 활용하여 스크래치의 기본적인 기능을 실습해 보고 프로젝트를 저장하고 공유하는 방법까지 함께 해보겠습니다. 스크래치를 시작하기 위하여 스크래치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만들기를 클릭하여 스크래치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스크래치에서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기본 스프라이트로 고양이가 나타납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블록을 이용하여 고양이를 움직이는 다양한 방법을 알아봅시다. 1. 이동하기 및 회전하기에서는 고양이가 이동하고 회전합니다. 2. 팔다리 움직이며 이동하기는 고양이가 팔다리를 움직이며 이동합니다. 3. 말 생각하기 및 소리 내기에서는 고양이가 말이나 생각을 하거나 소리를 냅니다. 4. 점프하기에서는 고양이가 점프합니다. 무대 영역에는 고양이 한 마리가 있습니다. 블럭을 통하여 고양이가 움직이게 하려고 합니다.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고양이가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벤트 팔레트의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를 마우스로 드래그합니다. 다음은 스페이스를 클릭하여 오른쪽 화살표 항목으로 변경합니다. 다음은 동작 팔레트에서 10만큼 움직이기를 가지고 와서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아래에 조립합니다. 이 두 개의 블럭으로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 고양이가 10만큼 이동하는 프로그램이 완성되었습니다. 스크래치에서는 프로그램 실행 버튼인 초록색 깃발을 눌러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프로그램 중지 버튼인 빨간색 동그라미를 눌러 중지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키보드 방향키에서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 결과를 확인합시다. 이벤트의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와 같은 버튼을 활용했을 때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고양이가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럭을 삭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삭제하고 싶은 블럭을 왼쪽 마우스 버튼으로 클릭한 다음 블록 팔레트 영역으로 가져가거나 삭제하고 싶은 블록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한 다음 블록 삭제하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블록을 사용하여 고양이를 10만큼 움직였을 때 이동 전과 후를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10만큼 움직이기 블럭의 숫자를 50이나 100 정도로 변경하면 움직임의 변화를 좀 더 확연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숫자를 변경하여 고양이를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스프라이트 제어창에서 X좌표의 숫자를 직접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X좌표의 숫자를 변경하면 고양이가 가로 방향으로 이동하고 Y좌표의 숫자를 변경하면 세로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X좌표의 범위는 마이너스 240에서 240까지이고 Y좌표의 범위는 마이너스 180에서 180까지입니다. 직접 숫자를 변경하여 고양이의 움직임을 확인하여 봅시다. 동작 팔레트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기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기 블럭을 사용하면 블럭의 방향과 각도만큼 고양이가 회전합니다. 여기에서 돌기와 회전하기는 같은 의미이지만 블럭을 좀 더 쉽게 구분하기 위해 서로 이름을 다르게 해둔 것입니다. 동작 팔레트에서 시계 방향으로 15도 돌기를 선택하여 스크립트 영역으로 가져온 다음 움직이기 블럭 대신 연결해 줍니다. 그런 다음 키보드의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봅시다. 고양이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기 다음에 움직이기 블럭을 사용하면 고양이가 먼저 회전한 후 회전한 방향대로 이동합니다. 먼저 동작 팔레트에서 움직이기 블럭을 가져와 시계 방향으로 돌기 블럭 아래에 연결합니다. 다음 10을 50으로 변경하고 키보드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 확인해 봅시다. 키보드를 계속해서 누르면 고양이의 위치가 누를 때마다 바뀌게 됩니다. 방금 어떤 키를 눌렀을 때 고양이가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것을 보셨나요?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마다 고양이가 처음 위치로 돌아오게 하고 싶다면 클릭할 때 블럭을 사용합니다. 이것을 프로그래밍에서는 초기화라고 합니다.
먼저 이벤트 팔레트에서 클릭했을 때를 가져옵니다. 다음 동작 팔레트에서 XY 좌표로 이동하기를 가져와 연결합니다. X가 0이고 Y가 0인 지점은 화면에서 정중앙입니다. 동작 팔레트에서 90도 방향 보기를 선택하여 이동하기 아래에 연결합니다. 90도 방향은 오른쪽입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른쪽 화살표 버튼이나 다른 키를 눌렀을 때 고양이 위치가 이동하지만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지정한 초기의 자리로 다시 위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가 아닌 마우스를 사용해서도 고양이를 움직이게 할 수 있을까요? 네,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양이가 마우스를 계속해서 따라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이전에 작업한 블록은 삭제하거나 다시 사용할 목적이라면 잠시 옆에 분리시켜 놓습니다. 그런 다음 제어 팔레트에서 무한 반복하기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가져왔다면 클릭했을 때 아래에 연결해 줍니다. 동작 팔레트에서 무작위 위치로 이동하기 블럭을 선택하여 무한 반복 블럭 안에 연결합니다. 무작위 위치를 클릭한 다음 마우스 포인터를 선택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해 봅시다. 마우스 포인트를 따라 고양이 위치가 변경되어 마치 마우스를 따라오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정 행동을 계속하여 반복하려면 제어 팔레트의 무한 반복하기 블럭을 사용합니다. 고양이가 마우스를 잘 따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고양이가 움직일 때 팔다리를 바꾸며 이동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스프라이트를 클릭한 다음 팔레트의 모양 탭을 클릭합니다. 고양이의 모양이 두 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sprite들은 이렇게 여러가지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양이 한 가지이거나 가지고 온 이미지일 경우에는 직접 모양을 추가해 주어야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다시 코드로 돌아와서 sprite의 모양은 형태 팔레트에 모양을 바꾸기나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블럭을 사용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형태 팔레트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블럭을 가져와 10만큼 움직이기 아래에 붙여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고양이가 팔다리를 바꾸면서 걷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하기와 생각하기 블럭을 사용해 봅시다. 말하기 블럭은 내용을 말하는 것처럼, 생각하기 블럭은 생각하는 것처럼 말풍선으로 표현됩니다. 두 블럭은 각각 출력할 내용을 직접 입력할 수 있고 화면에 출력할 시간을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 고양이가 오른쪽을 말하게 하면서 10만큼 이동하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형태 팔레트에서 안녕을 2초 동안 말하기 블럭을 가져온 다음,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블럭 아래에 연결합니다. 안녕을 오른쪽으로 숫자 2를 1로 수정합니다. 그런 다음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누를 때마다 오른쪽으로 말하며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추가로 움직일 때마다 소리를 내며 sprite의 크기가 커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소리 팔레트에서 끝까지 재생하기 블럭을 가져와 아래에 연결합니다. 다음으로 형태 팔레트에서 크기 바꾸기 블럭을 가져와 연결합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고양이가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마다 오른쪽이라고 말하면서 야옹 소리가 나며 크기가 커집니다. 초기화 블럭에 크기를 100%로 정하기, 소리의 음량을 100%로 정하기를 연결하여 클릭해 보겠습니다. 초기화 블럭을 완성하였습니다. 고양이가 점프하도록 실행해 보겠습니다. 점프를 하기 위해서는 화면에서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가도록 해야 합니다. 스프라이트의 위아래 움직임은 Y좌표를 통하여 제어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벤트 팔레트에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를 가지고 옵니다. 그런 다음 동작 팔레트에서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럭을 2개 가지고 옵니다. 위의 블럭은 50으로, 아래의 블럭은 마이너스 50으로 수정합니다. 블럭을 작성하였다면 시작 버튼을 눌러 결과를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도 고양이가 전혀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제어 팔레트에서 1초 기다리기 블럭을 가져와 1초를 0.1초로 수정한 다음 Y좌표 바꾸기 사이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고양이가 점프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 프로젝트 저장하기와 공유하기. 스크래치 프로젝트를 저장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로그인한 계정의 작업실에 저장하는 방법이고, 둘째, 컴퓨터로 파일을 다운받아 저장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프로젝트를 저장하기 위해 상단에 프로젝트 이름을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왼쪽 상단에 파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각각의 메뉴를 살펴볼까요? 저장하기 메뉴에서 프로젝트를 내 작업실에 저장할 수 있으며, 복사본 저장하기 메뉴를 통해 내 작업실에 프로젝트의 복사본이 저장됩니다. Load from your computer 메뉴는 SB3 파일을 선택하여 스크래치 프로젝트를 불러올 수 있으며, 컴퓨터의 저장하기 메뉴에서 프로젝트를 SB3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 옆에 위치한 공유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프로젝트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공유하기 화면의 사용 방법에 프로젝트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떤 키를 눌러야 하는지 적습니다. 참고사항 및 참여자에는 프로젝트를 소개하는 글을 적어줍니다. 공유한 프로젝트는 내 작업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더! 인터넷 없이 스크래치 사용하기. 스크래치 프로젝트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터넷에 접속하여 스크래치 웹사이트 상단 탭에 만들기를 클릭하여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스크래치 앱을 다운로드하여 프로젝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럼 스크래치 앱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스크래치 홈페이지에 접속해 하단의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스크래치 앱 설치를 위해 사용자의 컴퓨터 운영체제를 선택한 후 안내하는 설치 방법에 따라 설치합니다. 윈도우즈의 경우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아이콘이나 바로 다운로드를 클릭한 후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열리면 설치를 클릭하거나 EXE 파일을 실행시키면 스크래치 앱이 설치됩니다. 스크래치 앱에 내 저장소에 프로젝트를 저장하거나 공유해야 할 경우 온라인 편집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활용해 스크래치 프로젝트로 나만의 작품을 제작하고 공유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것으로 스크래치 이해 학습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